任務を遂行します。
KOF96은 좋은 그래픽, 매력적인 사운드와 발전된 연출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줍니다. 허나 엉망인 밸런스, 만들다만 시스템으로 미완성된 타이틀이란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KOF 96이 미완성된 이유로는 고베 대지진설과 용호의 권 외전 폭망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베 대지진으로 개발 데이터가 소실되었다는 설은 고베 대지진이 95년 1월에 일어났고 KOF 96의 개발 시작은 아무리 빨라도 95년 8월 이후에나 가능하기에 시기가 맞지 않습니다. 또한 용호의 권 외전 폭망으로 KOF 96의 발매일이 당겨졌다는 설도 처음부터 KOF는 여름에 발매되는 게임으로 94가 8월 25일, 95가 7월 25일, 96은 7월 30일에 발매되었습니다. 96의 발매일이 기존과 비교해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결국 용호의 권 외전의 폭망으로 발매일이 당겨졌다고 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대체 왜 킹오파 96이 미완성 게임이 되었을까요? KOF 96의 기획자 타나베 토요히사와 사운드 디렉터 아사나카 히데키에 따르면 원인은 의욕 과다였다고 합니다. KOF 96 기획 당시 디렉터 쿠와사시 마사노리가 서점에서 킹오파 95는 장풍을 날리고 점프한 상태를 격추하는 것이 정석이다란 게이머들의 대화를 듣고 충격을 받아 기존 격투게임의 모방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게임을 만들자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캐릭터, 시스템과 그래픽 모두 새롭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KOF 94의 성공 이후 KOF 제작팀은 회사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게 되고 그 덕에 자신들이 하고 싶은 모든 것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우선 다른 작품 캐릭터의 익숙함을 없애기 위해 인기 캐릭터였던 히가시조를 답답해 보인다는 이유로 엉덩이 도발을 넣었고, 미스터 빅에게 납치당했던 연약한 유리가 단기간에 격투가가 되었다는 설정이 마음에 들어 아예 다른 캐릭터의 기술을 따라 쓰는 패러디 캐릭터로 바꾸는 등 원작과는 다른 KOF만의 설정을 넣었습니다. 또한 오로치 관련 스토리도 본격적으로 진행합니다. 우리에게 알려진 것은 KOF 94에서 오로치 관련 설정이 별로 없었다입니다. 하지만 실제론 기획자 한 명이 오로치 관련 설정을 제법 꼼꼼하게 만들었으나 우선 KOF를 팬들에게 각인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해 오리지널 요소를 최대한 배제하는 쪽으로 진행합니다. 94가 대성공을 하자 오로치 설정을 조금씩 넣기 시작하는데 메인 스토리에 루갈이 오로치의 힘을 훔쳤으나 끝내 자멸한다는 것을, 서브 스토리로는 비슷한 불꽃의 힘을 다루지만 쿄를 죽이려 하는 이오리를 라이벌로 내세웠습니다. 기존까지 볼 수 없었던 캐릭터인 야가미 이오리는 새로운 라이벌 캐릭터를 제시하고 격투게임 역사에서 한 획을 긋게 됩니다. 이후 96을 새롭게 만들려는 디렉터의 생각과 맞물리며 그동안 쓰지 못한 오로치 설정을 더욱 풀어넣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96만 기획하기도 바쁠 텐데 오로치와 팔걸집이 싸우는 KOF 외전이나 캐릭터들과 연애를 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준비하는 등 다양한 움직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그래픽을 선보이기 위해 95의 도트를 그대로 활용하지 않고 60% 이상 새로 작업하며 색감도 뜯어 고치다 보니 제작기간도 빠듯한데 디자이너 한 명은 대범하게 시라누이 마이의 가슴과 엉덩이 흔들림에 기존보다 대폭 늘어난 30프레임을 계획하거나 기획에서 잘릴 것 같은 초필살기는 디렉터에게 알리지 않고 완성한 후에 보고하는 등 생각하지 못한 돌발 요소가 생겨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SNK 사운드 드라이브가 바뀌며 리얼바우트 아랑전설까지 사용했던 음원 제작 기술을 버리고 새로 작업하게 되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진설 사무라이 스피리츠 무사도 열전의 개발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 SNK의 모든 개발팀 멤버가 차출됩니다. 결국 사운드 디렉터 자리는 입사 2년차였던 아사나카 히데키가 맡게 되어 혼자 KOF96의 사운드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는 주로 스토리 데모나 캐릭터 select와 같은 짧은 곡을 작업했으며 도저히 혼자서 완성할 수 없어 다른 멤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히데키 사운드 디렉터에겐 KOF96은 아픈 손가락이 됩니다. 로켓 테스트가 다가오는데 제작 후반에 작업하는 보스 AI 프로그래밍도 제대로 못해 치즈루와 겐이치를 선보일 수 없었고 매튜와 바이스 또한 존재하지 않는 65% 완성된 버전으로 로켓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이는 당시 SNK 로켓 테스트에서 처음 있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KOF는 보통 버그와 밸런스를 잡는 debug 체크에 2주 정도의 시간을 소비하는데 96은 제대로 된 debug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바빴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 만든 시스템인 긴급 회피의 성능 체크나 캐릭터 간 밸런스도 제대로 조정하지 못한 채 마스터업이 다가오자 버그를 유발할 기술을 봉인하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기술을 봉인하자 캐릭터 간의 밸런스가 예상과 다르게 바뀌어 그것을 수습하기 위해 다른 기술도 추가로 봉인하며 밸런스를 잡게 됩니다. 이처럼 KOF96은 스토리와 게임적으로 제작진이 많은 것을 표현하고 싶었던 타이틀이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정리하지 않고 담기만 하다 보니 그릇에서 넘쳐 흘러버린 것이죠. 그렇게 KOF96은 우리가 알고 있는 미완성된 타이틀로 출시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このままでは終わらんぞ。